이야. 으씨, 밥.
그렇게 하지?
응.
저희가 끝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잘했어, 잘했어. 아, 너무 멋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이 팀이 우승 안 하면 이상할 것 같아요.
왜요?
아, 우승까지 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마흔파이브 보면서 어떠한 실력도 진정성을 이길 수 없다.
맞아.
근데 지금 실력도 있으면서 진정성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진정.
어우.
맛없다고 어저께 그렇다 그러더만.
어?
어저께 맛없다고 집에서 끓이는 것 같지가 않고 그렇다 그러더니 만만히 개운하네.
음.
그지?
이게 뭐,
어저께 이제 그거 먹으니까 개운하게 먹고 뭐 한다 그러더니
어, 어우.
김태원, 백청강, 자, 가운데로 가서 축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 방청객들도 수준들이 되게 높아.
응? 어?
방청객들도 수준들이 되게 높다고.
음.
하고 계십니다.
내일은 안 힘들겠지.
음.
여기서 이쪽에서 저쪽에 가면 멀지 않아?
안 떨릴 줄 알았는데 엄청 떨리네요.
응?
그럼 개인적으로 또
궁금한 팀이기도 해요. 그렇죠. 노래를 부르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여기 돼지?
응?
더더욱이 감동이 두 배 올 수 있다고 저는.
돼지고? 응? <laughs>
월드스타 방탄소년단.
뭐야, 저? 가인.
가인이여라
아,
운명 같은 사람이여라.
자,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내 인생의 기인이여라.
송가인 씨 친구가
네.
응.
네.
아유, 저렇게, 아이고,
제목이 서울의 달. 네. 우리 그 후렴구 좀 들려주세요.
네.
다 깨가 진짜 애기만 아니고 깨가 있는 거야.
언젠가 서울에 가서.
이 사람도 뭐, 이 사람 뭐야?
음. 어우.
어휴, 음, 뭐야, 얘야. 운동선수 도넛이 나왔어? 아유, 밥이? 배가 굵어?
응?
밥이 배가 굵어? 무섭지?
응?
밥이 모래알 같지 않아? 배 있어?
이런 걸 월남쌈이라 그러구나.
<laughs>
푹 긁으면 날아간다고. 밥이 다 날아간대, 그냥 푹 긁으면.
응.
다 먹어야 되겠다.
응?
뭐 조금만 더 드세요.
아니야, 아니야. 그만 먹어.
응?
그만 먹어.
어,
잘 먹었네, 그냥.
자, 양치승 최은주의 환희. 정수라 씨 노래였는데요. 조영국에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한 해 이렇게 나시라고 그런 의미에서 보여준 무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리고 약간 이 노래 가사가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아, 나도 한번 좀 근육을 만들어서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운동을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해본 적이 잠깐이라도 있었어요? 솔직히. 솔직히요? 예. 없었어요. <laughs>
음.
아, 그래? 잠깐이라도 그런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아, 저는 일단 서서 걸어다니는 게 중요합니다. <laughs> 예. 일단 걸어다니는 게 중요하다고 또 말씀을
어디 갔나?
네?
했어요. 자,
누구야?
저기, 뭐야, 목욕 갔는데 전화가 와서 하니까는.
과연 이번엔 결과 보여주세요.
어마어마합니다. 김태형, 박철민이
어.
어, 얘네들이 이렇게 생겼다.
30에 나갈 수 있을지. 환희의 무대를 꽉 채운 양치승.
어,
여보세요?
백청강, 김태원 백청강, 김태원 백청강.
어디 다녀오셨어요? 떡국 끓여 잡수셨어?
네, 가운데서
음.
응.
축하를 해준 양치승 최은주.
아니, 아침에 전화하니까 안 받으시길래.
예.
아, 여기 계산이에요.
자, 이제 황치열 강남팀 그리고 황석준 김영호 팀 두 팀 나왔습니다.
예? 아니요, 안 갔어요.
이분들의 관계는 사실 뭐 그냥 우정이 아니라 전우에 가깝다고 해요.
아, 저기, 군도가 와가지고 내일 저기, 어, 산소에 가려고요.
같이 정글을 다녀온 동기는 같이 정글을 이 험난 정글에서 서로 의지하면서 우정을 쌓고 바쁜 스케줄이
예. 아니요, 올해 저기 왕이도 저기 비상해서 잠깐만 계세요.
있잖아요. 3연승하고 4연승 도전할 때
여보세요?
네.
다른 팀이 딱 나왔을 때 이게 꺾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잠깐만 계세요. 군도 바빠.
여기가 명당입니다, 사실.
그렇죠.
여기가 굉장히 명당이고 3연승 끝에 끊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예, 고모. 네, 예.
저희는 승패와 상관없이 단 지금이 명당이라는 거.
<laughs> 매일 보세요. 네.
일단은 승리할 수 있는 타이밍이 왔죠.
굉장히 좋은 시점입니다. 네.
좋습니다. 이 좋은 시점에 좋은 각오.
아유, 그거 엄청 많이 봐요, 사람들이.
경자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큰 웃음을 드리고 싶어서 아무 생각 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laughs> 아, 얘네들이 그냥 이렇게 사나 보다, 이럴 거고. 어, 그냥, 예.
좋습니다.
보시라고 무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우승을 아직 못했어가지고 열심히 해서 우승할 거예요.
하여튼 그냥 재미나게 많이 올려놓을게요.
강남이의 꿈을 향해서 우승 치열과 강남의 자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새해 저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자, 황치열!
예.
강남! 파이팅!
네네.
생각이 또 있었고 멋진 모습으로 또 우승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네. 예. 예. 네.
자, 삼바의 연상.
네. 예. 예, 건강하세요.
예, 저희 팀의 제일 큰 강점은 강남이와 저와의 만남에서 나오는 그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네네. 네.
네, 강남.
강남. 와, 이거.
자, 끌어올려. 에너지 끌어올려. 에너지 끌어올려.
계단 올려놓은 건 손 나는 대로 못 든대.
응, 그래가 또 전하고 또 한나지.
다섯 번째 무대 황치열.
응, 어디 갔다 왔어?
셋. 안녕하세요.
응, 그때 또 목욕 갔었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많이 받으십시오.
응.
항상 하시는 일에 행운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수안보
목요일로 큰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로는 한 20분 정도, 10분 내지, 그러는데, 버스 타면은, 버스 타면은 아침에 가면 저녁 때 와야 돼.
오, 음.
응. 아니, 요새 또 그냥 또 회관에 더우니까 그냥 옷을 입었다 벗었다 하니까 또 거기 그냥. 응. 오늘 쉬어? 오늘 쉬어? 어, 좀 쉴 때도 있어야지, 그냥. 응. 응? 나도 받지만은 그냥 자네 내가 그냥 저거 하고 해야지, 그냥. 응? 아유, 그저 복으로 생각하면 아주 금상첨화지 뭐 제일이지 뭐, 그냥. 응? 응. 그래, 그냥 어쨌든 그냥 몸이 최고요, 그냥. 응. 그냥 좀 바꿔달래.
예, 안녕하세요. 장단헝아입니다. 아유, 아주 그냥 요즘에 제가 아주 그냥 인기 유튜버가 돼가지고, 다 이제 장단헝아로 통해요, 이제. 그냥 새해도 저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지금 이게 저기 이렇게 통하고 있는 거, 이거 지금 녹화하고 있거든. 그래서, 뭐 다음 주에 해서 또 영상 올릴 테니까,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저기, 예, <laughs> 어, 음, 음. 아니, 제가 작년에 그 추석 때 이렇게 이제 그 차례 지내는 걸 하나 올려놨어. 근데 이제 그 여기 내려올 때까지만 해도 저기 한 조회수가 400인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요. 그러니까 어저께 하고 그저께 한 4천 명이 봤어, 4천 명이. 그러니까 조회수가 400도 안 됐었는데 이틀 사이에 4천이 됐어, 이게. 야, 그러니까 이게, 야, 사람들이 이게 많이 보는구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돈이 돼야지, 돈이. 근데
<laughs>
아유, 돈이 돼야 되는데 그냥 돈은 안 되고 맨날. 아유. 예, 아니요, 저희도 올해는 애들도 또 다 뭐 어디 근무 그래가지고 엄마랑 둘이, 어, 어, 그냥 조개 사다 가지고 그냥 조개 까먹고 있어요. 예. 아유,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예, 아유, 또 이모부한테도 저기 안부 좀 전해주시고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잠깐만요.
응, 여보세요? 응. 왜? 아니, 아니, 어쩌면 그렇게 애들이 다 크고 그냥 그렇게 지나가가지고 그냥, 이제는 뭐, 정월이고 뭐 추석이고 이제 그냥, 아유, 이제 그냥 없어, 이제 그냥. 그래요. 그냥, 이제 안서방한테도 이제 안부 전하고, 그냥 신부한테도 잘 그냥 저거 하고 그래. 어, 그래. 자, 들어가. 목소리 들어도 좋아. 응, 응, 그래. 그냥, 응?
취해서 다들 일어나셨다
음,
그러면서 그렇게 그냥 웃고 그러고 이제 그러는데.
앉았다. 뭔가 조종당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마법의 시간이었네요, 진짜.
내가 이제 언제 이제 가서 이제 그 이제 수박 장사한
강수지 씨가 대단한 게 안 일어나는 사람을 계속 잡더라고요.
음,
얘기를 하고 그랬더니 아주 좋겠다고 그냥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했느냐고 그냥.
음, 음.
응, 그러고 또 그냥.
그렇지.
잘 먹었습니다.
아유, 잘 먹었어요.
아,
어우, 저, 뭐지, 육개장도 먹어야 되고, 저 언제 다 먹냐, 저거.
육개장도 먹어야지. 또 그것도 뭐야.
육개장, 추어탕.
추어탕. 응,
추어탕은요, 그냥 하나, 이렇게 한 봉지, 이렇게 봉지야.
응.
그러니까,
그건 얼려도 돼.
어, 그거는?
응.
근데 아주 빨리, 아주 그런 거는 빨리 먹어야 되더라고.
아니, 언제든 그냥 못다, 내가 지금 육개장, 아니, 이거 김치찌개 맛있는데 먹어야지.
음, 그래. 예, 그래.
그치?
이런 거, 있는 거 그냥 대충 해서 이렇게 먹어.
아유, 음.
야, 이거.
김치, 김치도 그냥 사와가지고 그냥 엄청 잘 먹고 그냥 좋았네, 그냥. 아유, 응?
그러니까 요즘에는 뭐 그냥 괜히 저기 식구들 얼마 안 되는데 뭐 이렇게 막 재료 사다 갔잖아요.
응.
뭐 만들면요. 괜히 돈만 더 많이 들어가.
돈도 많이 들어가고 쓰레기 나오지?
음, 음.
그거 처치해야지. 아이고.
아유, 그,
응? 아.